부동산 투자 아직도 망설이고만 계십니까? 저 김석훈이 파주 운정 힐데스하임 캐멜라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gtx-A 노선 착공으로 서울까지 이동시간이 단축돼 약 이십오 분이면 강남 삼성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운정역이 근접해 있고 강남역, 서울역, 여의도까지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광역급행버스로 서울 도심 생활권이 가능합니다. 인근에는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규모 산단이 위치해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. 또한 하나로마트가 예정돼 있고 체육공원, 하늘호수공원에서 여가 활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일, 이인 가구를 위한 소형대로 전실 복층형 구조, 일부 세대는 공간 활용을 위해 테라스가 설계됐습니다. 실투자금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됩니다. 또한 임대 전문 회사가 관리해 월세 수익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